제가 작년 10월에 원장으로 오면서 세웠던 목표가 Global Center of Excellence in Research, 즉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기관으로 만들겠다는 비전과 목표를 세웠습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안으로 G_OCEAN으로 약칭될 수 있는 말인데요. 글로벌 리더가 되자, 아웃풋의 품질 강화를 하고 정책 기여를 하자, 기존 산업을 혁신하고 신산업을 창출하자, 경제 성장을 견인하자, 실용성과 문제 해결 중심으로 하자, 공정한 조직 운영을 하자, 이렇게 목표를 세우고 직원들을 독려했는데, 오자마자 직원들을 일일이 면접하면서 느낀 점이 제가 가진 비전과 목표를 추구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상당히 있다는 취지에서 그걸 메꾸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뭘까 생각해서 교육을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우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훨씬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7월 6일부터 9일까지 나흘 동안 실시했는데요. 매일 오전 오후 필수 3개 코스, 선택 15개 코스에서 18개 과정인데, 필수 과정에는 우리 성 이사장님 오셔가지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 대응 방안이란 주제를 포함해서 했습니다. 우선 우리 직원들의 반응이 참여율에서 뜨거웠다고 생각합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 합쳐갖고 총 1,838명이 누적적으로 참석했고요. 만족도를 조사해 본 결과 5점 만점에 평균 4.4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는 1차 시도를 한 것 치고는 상당히 효과가 있었다, 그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경사연에 26개 기관이 있죠. 정부에서 싱크탱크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국민의 세금으로 1조 이상의 돈이 투자가 되는데, 과연 우리가 정부 정책 현안을 푸는데 제대로 하고 있는가 하는 생각은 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진국 예를 볼 때 싱크탱크의 할 일의 특성은 학문적 수월성의 바탕에서 실용적 응용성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글로벌 코리아 포럼이라는 것도 준비한 회의에서 했지만, 각종 회의를 가서 우리가 팔로워가 돼서는 안 되겠다, 글로벌 리더가 돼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각 연구원들에 있는 구성원들이 어떻게 하면 자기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발휘할 것이냐, 그 점은 역시 교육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있는 인원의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최대한 좋은 교육의 기회를 줌으로써 가깝게는 우리 KMI 능력을 갖다가 좀 끌어올리고, 멀리는 경사연에 있는 기관들과 함께해서 역량을 갖다가 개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계속 교육을 시키고자 합니다.
각양각색의 전방위적으로 교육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있는데요. 단계별로 보면은 신임 연구원, 처음 들어오신 행정원, 사무원들이 그들이 알아야 되는 기본 교육, 그것을 들어오자마자 온라인으로 먼저 지원을 해주고 오프라인으로 심화 교육을 시키고 있고요. 이번에 뭐 전체 교육도 했지만 부문별 특화된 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System Dynamics라는 프로그램을 여러 번 하고 있는데 일주 이상에 들어가는 교육을 하고 있고요. 코로나 사태 때문에 잠시 연기됐지만 세계 석학 초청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Global Research Fellow 해서 그분들을 한 달씩 모셔가지고 우리 연구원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 짜고 있고요. 코로나로 못하긴 했지만 2주 격리기간을 포함해서 줌 등을 통해서 할 예정이고요. 각 연구본부별로 콜로키움, 각 연구본부에서 중요한 이슈별로 하는 콜로키움을 지속적으로 추진 중이고요. 정부 정책 현안이 각 분야별로 뭐가 중요하고 우리 연구원의 포지션은 뭐고 국가의 포지션은 뭐가 돼야 되냐 해서 포지션 페이퍼를 지금 만들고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이슈별로 국제기구 입장, 타 국가 입장, 그 다음에 우리 산업에 미치는 영향, 시나리오별로 또 우리나라가 처해야 될 대응 전략, 정책화 방안 등에 대해서 구체적인 안을 추진 중이고요. 국제 경쟁 시장에서 품질이 입증되기 위해서는 국제공인 학술지에 게재를 권장하고 있고요. 이 안에서만 머무르는 교육에 머무르지 않고 국제적으로 유명한 기관에 우리 직원들을 전적으로 짧게는 몇 주 단위부터 6개월 내지 1년, 2년의 장기적인 프로그램까지 시키는 교육을 계속 추진할 예정입니다. 경제적인 영향을 어떻게 빨리 파악하고 대응하느냐. KMI는 해양수산을 담당해 농촌하고 있는 농경제연구원, 또 산업을 하고 있는 산업연구원, 대해를 다루는 대해경제연구원, 전체 매크로를 보는 KDI 등과 같이 매크로 모형에 대한 링크를 지금 하는 걸 계속 해나가고 있어요. 국내에서 최고 기관들끼리의 합치 모형을 만든 다음에 세계적으로 가장 뛰어난 기관은 어디냐, 그 기관들하고 하는 협력 프로그램을 계속 하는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먼저 강사 섭외할 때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내부 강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하시던 업무 때문에 강의하는 게 조금 부담이 된다고 하셨던 분도 계시고, 외부 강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부산에 있다 보니까 좀 멀어서 못 오신다고 하셨던 분도 있고 좀 어려웠었는데요. 이 자리를 빌어서 강의를 해주신 내부 강사, 외부 강사 분들께 감사를 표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강의 규모에 대한 고민이 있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동시에 한 6개 과목 정도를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요. 내부 진행하는 인원의 한계라든지 가능한 과목 수의 제한으로 2개 내지 3개 과목으로 이제 축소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강의 수준이었습니다. 처음 실시하고 학습하는 기간 기반을 조성하자라는 그 목적을 가지고 비전공자 그리고 주니어 연구원의 타깃을 강의 수준 설계를 했습니다. 더불어서 강사님들께는 기초개념 강의를 하면서 실무에 활용할 수 있도록 실습을 하거나 사례를 공유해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슬기로운 연구원 생활은 연구본부장님 한 분이 본인의 사례를 가지고 연구원으로서 어떤 방향으로 생활해야 할지에 대해서 방향성을 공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정책연구기관 연구원인 경우에 기본과제를 비롯한 정책연구도 수행을 해야 되고, 부처의 정책자문, 수탁연구과제도 수행을 하고, 또 학술지에 논문 게재도 하는 멀티플레이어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제한되어 있고 해야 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조화롭고 효율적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노하우 전수를 하시는 강의였습니다. 강의 만족도도 5점 만점에 4.8점으로 상위권에 속했습니다. 먼저 시리즈 강의를 조금 기획을 해보고 싶습니다. 저희가 교육 주간에는 강의를 18개를 했었는데 1회 또는 2회 단편 강의 위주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5강에서 10강 정도 대학교처럼 연속 강의를 해서 교육 효과도 높이고 강의를 듣는 연구원들의 만족도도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실강 중심으로 하기보다는 화상 강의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강의를 화상 강의를 하게 되면은 참여 인원도 많이 들어오게 할 수 있고 교재 제작 비용 절감하는 것으로 강의의 양과 질을 상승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강사 섭외하는 경우에도 부산이라는 지역적 한계 때문에 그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실 수 있는 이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연구원들께서도 출장을 가거나 개인 업무 때문에 실강에 들어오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화상 강의를 통해서 참여도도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국책연구소의 연구는 우리나라 발전에 필요한 매우 중요한 지식정보입니다. 따라서 연구를 담당하는 연구원들의 역량이 우리나라 발전의 핵심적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역량 개발에 대해 관심을 둔 것은 조직학습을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문제입니다. 아시는 것 같이 연구는 결국 개별 연구자의 연구 역량에 의존합니다. 연구자의 연구 역량이 크면 자연스럽게 좋은 연구 결과가 나옵니다. 문제는 연구자가 단독으로 역량을 개발하는 것보다 연구소 차원의 조직학습이 역량 개발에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어떻게 조직학습을 수행할 것인가에 대해서 방법론에 대해서 고민을 했었습니다. 이러한 고민을 하고 있을 때 저희 한국해양수산개발원에서 교육주간을 정해 조직학습을 시도한다는 소식을 듣고 강연자와 교육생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강의한 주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사회과학 방법론이었습니다. 저는 이 강의를 통해 4차 산업혁명이 가져오는 패러다임의 변화와 그에 따른 연구 방법론에 대한 시사점을 동료 연구원들과 공유하고자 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4차 산업혁명은 기술적 격변과 함께 다양한 사회 경제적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전의 정상, 즉 노멀로 받아들여졌던 많은 가정들이 이제는 폐기될 운명에 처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기에 사회과학 연구자들이 연구 방법론을 어떻게 이해하고 나아가 자신의 연구 방법론을 만들어 갈 방법에 대해 아이디어를 공유하고자 했습니다. 특히 과학 철학적 시각에서 혁명적 변화기에 과학 지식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소개하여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새로운 노멀의 등장에 부합하는 연구를 수행하기 위한 시사점을 공유하고자 했습니다. 뉴턴은 자신이 고전물리학을 통합적으로 제시할 수 있던 이유를 거인의 어깨 위에 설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국책연구소 연구원들이 이렇게 거인의 어깨 위에 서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하며, 이를 위해 적극적인 연구역량 강화 프로그램이 연구소 조직 차원에서 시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연구 주제마다 다양한 방법론이 사용되지만 경제사회 문제에 매우 자주 사용되는 방법론이 있습니다. 물론 교과서를 공부하면 되지만 연구소에 있는 해당 방법론의 전문가가 교과서보다 훨씬 깊이 있게 그리고 생동감 넘치는 사례로 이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정보통신기술의 발달로 이러한 연구소 전문가의 강의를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방법론을 공유하는 연구자에 대한 인센티브가 현재로서는 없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조직 차원에서 연구 방법론을 공유하는 활동에 대해 제도적 인센티브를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에 역량 개발에 관심이 아주 많았죠. 왜냐하면 제가 그 원래 전공이 해상교통 분야의 전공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름이 한국해양수산개발원이긴 하지만 경제인문사회연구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경제에 관련된 지식이 좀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속한 곳은 해사안전실이라는 곳으로 선박에 관련된 지식은 제가 있지만 그 전공에서는 경제, 경영 이런 부분은 배우지는 않았었어요, 따로. 그래서 연구 보고서를 쓰다 보면 경제, 경영에 관련된 것들이 좀 많아서 좀 당혹스러웠던 적이 많았는데, 이제 그거를 좀 스스로 이제 개발을 하다 보니까 보고서 일정이라든지 원내 다른 일정 때문에 시간에 쫓겨서 역량 개발 못했던 적이 많았는데, 저희 연구소 차원에서 기회가 있어서 좀 유익하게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뭐 생각했던 것들 대부분을 수업을 해주셔서 어떤 것 하나를 제가 정말 좋았다라고, 그리고 또 강사분들이 워낙 열정을 가지고 수업을 해주셔서 뽑기가 좀 그렇지만 그래도 그 중에서 제가 인상 깊었던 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비용 편익 분석이었어요. 비용 편익 분석은 타당성 분석할 때 좀 자주 나왔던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해상 배에 대한 지식이 있는데 경제 경영에 대한 것이 없다 보니까 스스로 찾아서 했었어야 되는데, 비용 편익 분석에 정통한 교수님이 오셔서 직접 강의해 주셔서 좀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 System Dynamics 수업이었는데, 요새 그 하도 파급 효과라는 주제로 보고서를 작성해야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 방법론 자체가 파급 효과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론이더라고요. 그것을 요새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를 실내로 들어서 방법론을 설명해 주셔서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했던 것이 어떻게 보면 기본 교육인데요. 기본 교육이라는 것이 들을 때는 아, 이랬던 거구나, 아, 이번 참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이 들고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기 쉬운데, 빠른 시일 내에 기본 교육이 아니고 심화학습으로 특히 여러 가지 방법론을 사용할 수 있는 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우리 연구 주제와 맞는 것을 실제로 대입해보는 수업이 있으면 조금 더 유익할 것 같습니다.